오늘 불기 2568년 부처님 오신 날 저희 금륜사를 많은 불자님들께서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대체 이 시대에 종교란 무엇인가? 더 나아가서는 불교란 무엇인가? 이런 것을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종교를 통해서 우리가 상처를 받고 종교를 통해서 불평등을 겪어야 하고 이러한 것들은 오히려 종교가 갖고 있는 큰 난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종교 때문에 전쟁을 해야 되고 종교 때문에 서로를 미워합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는 저와 함께 도대체 종교란 무엇이냐 이렇게 깊이 사유해 주십시오. 우리가 일상생활에 너무 쫓기다 보니까 깊은 깊은 마음의 행위는 없어지고, 그래서 어느 스님이 사유는 없어지고 검색만 남은 시대다. 뭐든지 탁탁 두드리면 거기서 지식이 튀어나옵니다. 옛날엔 검색 생각도 못하던 시대에는 깊이 사유하고 고뇌하고 그리고 통찰하고 법화경 말씀대로 여신지견해라. 조금도 거짓이 없는 참다움을 깊이 살펴보고 내가 확인한 그 참다움을 쫓아서 우리는 생활하고 마음 쓰고 서로를 다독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날 과연 종교가 그런 모습으로 있는가 하는 그러한 것을 다 같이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거기에 원래 종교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천태지 법화경 현찬에서 종은 우리가 종갓집이라고 그러죠. 굉장히 중요하고 중심이 되는 종자예요. 교는 그 아주 중심이 되는 가르침을 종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한문의 종교는 정말 중요하고 중심이 되고 천년 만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 가르침의 종교입니다.
서양 문물이 들어오면서 우리는 서양의 영어와 한문과 한글을 같이 엮어야 될 그런 시대를 살아갔어요. 그걸 1차적으로 한 사람들이 일본 유신정권, 유신시대에 그 일본 분들이 학문으로 그래서 같이 엮어놓은 종교가 리스펙예요. 그 re라고 하면은 신과 다시, 리스펙라는 <laughs> 제가 근데 항상 존중하라고 하는 그 달라이라마의 말씀이 나왔는데요. Religion, 종교라고 하는 걸 religion. 다시 신과의 재결합이라고 하는 이 서양 종교의 정신을 동양 종교가 불교가 쓰고 있던 한문 종교와 같이 엮어놓은 겁니다. 여기에서 많은 어려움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신과의 다시 결합 리스펙가 서양의 종교라면 우리 동양의 한문 종교는 가장 중요한 가르침, 버릴 수 없는 우리 종갓집이 그 가문의 근본을 누르는 그 뜻과 같이, 그래서 불교는 종교다. 이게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종교와 그 religion이 같이 온 많은 세월, 100년, 200년 세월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오늘 우리 불자님들은 종교라고 하는 것은 신을 만나고 신과의 재결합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내려오는 어떤 성현, 예수님이든 부처님이든 공자든 소크라테스든 어느 성현이든지 그분이 가르친 가장 중요한 진리를 우리 삶 속에 잘 지켜가는 것. 거기에서 우리 불자님들은 부처님 가르침을 삶의 근본에 놓고 계셔요. 지금 잘 알아듣고 계시죠? 네, 주의가 조금 흐트러져서 잘 따라오시나 그렇게 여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누구하고 싸울 일도 없으시고 우리 불교가 잘났다고 갖다 들이댈 일도 없으시고, 아셨죠? 더더군다나 권력과 힘과 돈과 패거리를 만들어서 불교를 내세울 일도 없으셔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국 사회에는 불교가 그런 힘조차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불교는 이제 비주류다. 신라시대의 주류였다면 조선조 500년을 거치면서 우리는 탄압받았고 힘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국을 위해서 엊그제 저희 권율법당 64단에 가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시는 게 아니라 권율법당에 가면 꼭 그 한마디를 하고 싶어요. 권율 장군을 도와서 그 많은 모든 그 외적을 물리친 처용 스님, 영규 스님은 어디 가셨느냐? 행주대첩에 저희 불교사에서는 700명, 그때 승려가 700명이 죽었으면 너무나 엄청난 일입니다. 불교사에서 이름도 없는 그 다음에 많은 국민이 의병으로 얼마나 많이. 그래서 저는 권율법대 2010년에 금륜사가 개원을 하고 아무것도 없을 때 김인태 장군님이 자매 사찰로 하자 할 때 두 말도 안 했어요. 권율 장군을 도운 처용 스님을 생각해서 불교는 호국으로 그렇게 애를 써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불자님들은 굉장히 성장하셔야 돼요. 내 종교, 네 종교 뭐 그러다 보면 싸움밖에 안 납니다. 싸우고 있는 거 눈으로 보시죠. 정말 참회하고 우리 권율부대에서 젊은 장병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이 아까운 사람을 40만 명이 독재자에 의해서 그냥 죽어갔나? 그 처절한 전쟁을 상상이나 해보셔요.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부터는 밥도 먹기 싫고 49제 지낼 때마다 그 슬픈 영가들을 같이 데리고 극락 가시라고 제사 지냈어요. 3년이 지나니까 그것도 지쳐버렸어요. 이게 누구의 잘못이냐? 누구의 어리석음이냐 이 말이에요. 아무도 못 말리잖아요. 그 힘이 등등한 아무도 못 말려. 지금도 싸우고. 종교는 여기에 부처님은 그 많은 부처님은 부처님의 가장 근본은 우리가 부처님이 돼야 돼요. 오늘 우리 불자님들 지금 부처님 되려고 여기 와 계신 거예요. 스님 도와주려고 오신 거? 그건 저희들이 도와주시는구나. 불자님 한 분 한 분은 부처님 가르침대로 내가 부처님이 돼야, 내가 부처님처럼 살아야, 그리고 내가 부처님으로서 완성해야 이 세상에 싸움이 없겠구나. 고통이 없겠구나. 이걸 우리 불자님들은 마음에 새겨주세요.
그래서 저 우리 천불 저쪽 오른쪽을 보시면 그 처음이 모든 것은 마음이 근본이다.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에 의해서 행위가 이루어져. 마음이 있으신 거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마음에 의해서 행위가 이루어진다. 맑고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그에게는 반드시 행복이 온다. 부처님 10분이 수어로 말씀하시죠. 그래서 청각장애인분들이 여기 오시면은 저 부처님 손 모양을 보고 울어요. 우리는 그냥 그림을 보지만 세계가 그렇게 다른 겁니다. 제가 여기 앉으니까 저 문에 못 들어오셔갖고 우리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안 보이는 세계를 보려고 하고 어떠한 것 중에도 내 마음이 주인이 되어서 이거 하나 오늘 알려드리고 싶어요. 부처님이 왜 오셨느냐? 정말 부처님은 겸손. 나 떠받들지 말아라. 저희 금륜사 스님 다 떠받들지 말아라. 이 절에 오서는 스님한테 선배 못하시게 해요. 제사 지낼 때도 우리가 불자님들한테 떠받들리려고 절 지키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정말 우리 한 분 한 분이 부처님이 되어 주십시오. 부처님처럼 행동하고 불신, 불어, 부처님처럼 말씀하시고 불심, 부처님처럼 마음 가져달라. 이게 불교 종교의 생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도 다 부처님 되려고. 우리 젊은 스님들이 이제 스님 못해요. 겁이 나서. 고기도 먹으면 좀 그렇지. 새벽 4시부터, 옛날엔 새벽 4시에 누가 일어납니까? 지금도 금륜사는 새벽 3시 40분이면 다 일어나요. 그래야 4시 예경을 하니까. 한 이틀은 봐줘요. 아플 수도 있고, 3일 넘어가면은 기운이 까칠해요. 서로가 까칠. 예불도 안 하고 뭘 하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스님 될 사람도 없어요. 또 대한민국은 인구 절벽이라서 더더군다나 없어요. 그럼 앞으로 금륜사는 스님들이 최선의 노력을 하고 우리 불자님들이 금륜사의 주인이 되셔야 돼요. 지금 주인이 되고 계셔요. 모든 일을 우리 신도회 중심으로 20여 년을 신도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명예회장님이 다 내려놓고 엊그제 보니까 설거지하고 계시더라고요. 우리는 높은 사람 낮은 사람이 없습니다. 금륜사에 오셔서는 전부 부처님이셔요. 부처님처럼 행동하셔야 돼요.
그게 불교의 생명이에요. 그걸 종교라고 그러는 거예요. 누구하고 다시 만나고 불교는 그동안 우리 공부 안 했어요. 불자님도 공부 안 하시고 스님들도 너무 힘들어서 공부하시도록 가르쳐드리지도 못했고, 그래서 깊이 반성을 합니다. 깊이 반성을 해서 우리 부처님을 배우고 같이 공부해야 되겠다. 그래서 부처님의 첫 말씀이 이 마음이 주인공이다. 그래서 오늘 2568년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하고 우리 금륜사 불자님부터 자기 마음을 바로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무슨 마음 쓰고 있나? 뭐 하고 있나? 자기 마음을 보지 않고 어디 가서 불교를 찾으실 거예요. 그래서 금륜사는 앞으로 부처님의 정법이 쭉 이어져가는, 그래서 여기 오시면 다 편안하고, 그래서 저는 12시에 오시는 분은 누구든지 우리 먹는 밥 드리자. 어디 가든지 점심 잡수면. 부엌에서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녁은 없어요. 금륜사는. 금륜사 오셔서는 저녁을 찾지 마세요. 지금 이 풍요로운 시대에 세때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아침 잘 먹고 점심 같이 먹고 저녁은 알아서 하고. 그래서 불필요한 것을 다 줄이면서 너무 우리는 많이 갖고 있고 잘 살고 그런 것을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생애를 보세요. 가사 세 벌, 밥그릇 하나, 맨발로 45년간을 다니셨어요. 우리는 그런 스승을 모시고 있는 불자님들이세요. 그래서 다 다른 절도 그렇지만 금륜사에 오셔서는 불자로서 금지를 가시고 나의 삶을 아주 절제하시고, 그리고 부처님 말씀처럼 말하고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러한 행동을 하면서, 그래서 아까 제가 리스펙라는 단어, 2006년에 각 종교 여성 지도자들이 같이 순례길을 떠났어요. 다 아시고 아마 지금도 공행이라고 하는 타이틀로 KBS에서 동행하셨기 때문에 찾으면 나오는데, 그때 달라이라마가 아, 보기 좋다. 수녀님, 비구니 스님, 원불교 교무님 그렇게 다니니까 참 보기 좋다 그랬어요. 한 분 수녀님이 우리 어떻게 하면 서로의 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달라이라마가 웃으시면서 남의 집 벽은 뭐하러 허물려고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가 전부 의아해졌어요. 우린 지금 벽을 허물으려고 같이 순례길을 떠났는데 남의 집 벽 허물려고 애쓰지 말고 그 다음 말씀이 리스펙예요. 서로 존중해라.
서로 존경하고 서로 존중해라. 이것이 불교의 가르침이에요. 제가 아까 단어를 잊어버려서 리스펙라는 말이 나와서 오랜만에 달라이 라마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서 남의 경계선을 허물려고 어설프게 설치지 말아라. 그것보다는 벽이 있든 없든 상대방을 존중하면 그것이 불교다. 그런 말씀을 해서 저는 그 19일간 순례길에서 그 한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그걸 완전하게는 못하지만 항상 존중하려고 누가 와서 존중. 얼마 전, 몇 년, 한 10년 전에는 거린이 오시면 밥을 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도 존중하려고 밥상을 차려드렸더니 화를 버럭버럭 내시더라고. 거지한테 밥상 차려줬다고. <laughs> 그냥 바쁘니까 한 숟갈 먹고 갈 텐데 누굴 놀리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다 존중하라고 해서 이왕 서서 잡수는 것보다 여기 걸터 앉아서 편히 잡수면 아니에요. 그래서 밥으로 오신 분을 제가 오히려 설득해서 차린 밥상이 금장사에서 하던 일이에요. 그 꼭대기까지 밥을 들어오셔갖고 그래 우리 세상이 다 그래요. 그래서 부처님이 이 세상에서 나는 이 모든 사회 세계를 바라보니까 다 괴로워. 있으면 있는 대로. 아까 몇 년 만에 보신 불자님이 아우 본각스님 그대로네요 그러셔요. 내 얼굴 보고 그대로시래요. 내가 속으로 저 속으로 얼마나 늙은 줄 아세요? 제가 그럴랬더니 아유 어른심도 그대로시래요. 그냥 또 속으로 그분 걸음도 제대로 못 걸어요. <laughs> 너무 좋아하셔. 본각스님 그대로래. 아니에요. 저도 늙었어요. 70이 넘었는데 그대로면 이게 부처님 말씀이 거짓말이죠. 부처님은 모두에게 생로병사가 있다. 늙어가시잖아요. 병 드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병 들면 병이로구나 바라보려고 노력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좀 괜찮아질까? 여기도 특별한 분들이 오늘 와 계셔요. 그래서 제가 부처님이 그러셨잖아요. 기바동자인데 너는 육신의 병을 고쳐라. 의사니까. 나는 마음의 병을 고치겠다. 예, 부처님 말씀. 우리 불자님들도 몸이 아프면 유명한 의사 선생님 찾아가시고 마음이 아프면 우리 스님들한테 오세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이 세상이 괴롭지 않을까. 불교는 행복하자고 믿는 종교예요. 내가 불교 믿으러 오셔가지고 서로 비교하고 누구하고 이러시니까 행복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불자님 모두를 행복하게 해드려야 제 기본이 정말 무상하다, 이 세상이. 100년을 살지 못한다. 100년 사는 거기까지 부처님 말씀대로 실천하면 우리는 얼마나 행복하겠나. 그런 말씀을 아주 자주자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금련사 불자님들께서 기본이 제행무상이에요. 1000년 사실 분 여기 안 계셔요. 그럼 계산이나 우리 오늘 고향동 오셨나, 내가 한 우리 금련사 불자님들은 전부 90 살도록 약속해요. 그랬더니 저 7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내가 15년 더 드렸어요. 네. 요즘 잘 못 오죠. 오늘도 못 나오신 거죠. 아, 그렇게 억울하면 제가 15년 더 사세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즐거운 거예요. 우리 불자님들 아셨죠? 일찍 죽어도 즐겁고 극락갈 일밖에 없잖아요. 여기에 지금 우리 화엄장학회 그 아드님 아버지가 7년 정도 아프셨어요. 지금 제를 지내고 있는데 전번 이제 와서 아, 즐거워요. 그래서 그래 나도 즐겁다. 아버지 생각하면 그 고통 나 근데 그 아드님도 아, 이제 아버지가 아프지 않겠다. 그래서 즐겁대요. 그랬더니 아들 이제 와서 그 저기 목 부분에 아프셨으니까 아무것도 못 잡으셨어요. 항상 잘 차려갖고 웃더래요. 아, 정말 이제 고통을 떠나서 잘 스님들이 차린 밥상을 잘 잡수고 가나 보다. 우리 죽음과 아픔을 두려워하지 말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오늘을 내가 어떻게 잘 살까를 오늘부터 생각해 주세요. 가진 것 베풀고 나누고 남 존중하고 자비로운 말씀하고 절대 싸우지 마세요. 화엄경 보현행원품에 한 번 화를 내놓으면 100만 가지 장애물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배우는 게 종교예요. 가장 핵심이 되는 가르침을. 그래서 우리 불교는 1700년의 전통이 있습니다. 어떤 스님이 유튜브에 그려놨더라고요. 부처님이 새벽 4시에, 새벽 4시 예불이 그렇게 어려워요. 옛날엔 3시인데 지금 이제 그나마 4시가 됐어요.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그래서 제가 거기다 달아놨어요. 부처님은 새벽 6시 먼동이 틀면 발을 가지고 걸식하러 나가셨다. 우린 거리에 나가서 걸식 안 해도 먹을 게 천진 거예요. 그래서 걸식 안 하지만 부처님은 4시 수행 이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개나 옷 입고 나가시지 않았어요. 최고의 법복, 저도 오늘 적조심도 최고의 법복인데 이게 승갈이라고 그래요. 저희 법납이 40년이 되면 21조를 입고 적조스님 명사가 되셔서 25조가 최고의, 딱 세어보면 25조예요. 그 최고의 법복을 입고 그릇을 들고 밥을 얻으러 다니신 분이에요. 그래서 7걸음을 걸어서 밥을 얻으면 먹는 거고 얻지 못하면 그날 굶으셨어요. 이게 우리 부처님의 삶이었어요. 우린 지금 넘치고 넘치고 넘쳐요. 새벽 예불이 아니라 밤을 새워서 기도해도 모자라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래서 불자님들께서 이 세상은 고통이라고 칭하셨어요. 고통을 그냥 안고 있으면 바보예요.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우리 불자님들의 힘이세요. 아픈 거 당연하고 늙어가는 거 당연하고 이제 죽어갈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거에는 고민하지 말고 부처님은 이 마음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항상 편안하게 마음을 좀 너무 힘들면 절대 기도하시고 이제 내년에 여기가 다 정비가 되면 제가 법당을 지을 수 있을지 몰랐어요. 그냥 이 집이나 걸렸어요. 불법 건물로 여러 가지가 걸려서 4년 전에 걸린 거를 이제 작년부터 이제 시정을 하면서 이거나 겨우 고치면 했는데 그 설계분이 저기 수평 증축을 하자고 해서 저 요즘 그래. 참 부처님이 이 도량에 대웅전을 짓고 싶으셨구나. 그래서 저 이왕 지을 때 이 좁은 땅에다가 지을 마음도 없고 그냥 집 하나 잘 지어주면 되고 불자님들이 오셔서 맑은 음식 잡수고 조금 쉬어가고 차 한잔 드시고 알아들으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같이 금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 법당에서 내년은 다시 안 만나고 더 좋은 데서 만나서 우리 정말 우리 일생 다 정해져 있어요. 뭐 젊으신 분은 또 90 정하고 연세 많으신 분은 한 20년 더 보태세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자유롭게 그렇게 사시면 되겠죠? 네, 부처님 되십시오. 성불하십시오.